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서울전화 2128-8560번, 서울전화 2128-8560번으로 전화 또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서덕수 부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그 첫 번째 부동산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서덕수 부대표님이 선정해주신 첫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서대문구 창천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서대문구 창천동 오피스텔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2호선 신촌역인데요. 걸어서 3분이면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2호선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환승역인 홍대입구역과 경의중앙선 신촌역도 도보로 이용 가능한데요. 트리플 역세권 입지로 대중교통을 가까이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교통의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창천동은 반경 2km대 연세대, 이화여대, 서강대, 홍익대 등 명문대학교들이 위치해 풍부한 대학생 임차 수요를 자랑하는데요. 낮은 공실률과 함께 1인 가구를 위한 주택의 희소성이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상권 밀집 지역에 위치해 병원, 백화점, 쇼핑몰, 영화관 등 생활 편의 시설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업무타운 접근성 또한 창천동의 매력인데요. 서대문구 창천동은 지하철이나 차량으로 이동 시 여의도, 마포, 용산, 명동, 종로 등 서울 도심 내 사무실 밀집 지역을 10분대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은 물론 직장인과 상권 종사자들의 배후 임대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주거지역입니다. 서대문구는 서북부의 중심지로 창조문화산업의 거점이라 불리는데요. 1인 가구의 증가로 더욱 풍부한 수요를 확보할 수 있는 지역이며 앞선 생활을 위한 모든 인프라가 갖춰진 서대문구 창천동의 오피스텔입니다. 네, 서대문구 창천동입니다. 지명이 좀 낯서시다면 신촌이라고 딱 잡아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2호선 신촌역에서 아주 지금 초역세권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창천동의 오피스텔 알아보겠습니다. 개요와 건물 특징 먼저 좀 살펴주시죠.
네, 그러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창천동 하면 잘 모르시지만 신촌 그러면 아마 전 국민, 아마 뭐 중국인, 외국인 관광객도 다 아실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 이제 신촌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고요. 홍대 입구역까지도 아주 가까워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겠습니다. 총 15층 규모고 오늘은 이제 7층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방 한 개, 거실, 주방, 욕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아주 프리미엄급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2021년 2월 준공이 되니까 앞으로 2년 정도 그 기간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계약금만 내놓으시고 이 또 시세 차익도 보실 수 있는데요. 가격도 괜찮습니다. 건물을 보시면 이렇게 222세대 아주 대단지 오피스텔인데 그 대로변, 신촌역 바로 근처에 있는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업지역이 되겠죠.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뭐 세탁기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학생들도 이제 거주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책상도 준비가 돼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또 이렇게 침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 공간과 그다음에 침실 공간이 완벽하게 꾸며져 있는 그런 신촌의 프리미엄급 오피스텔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후년 요맘때쯤이면 직접 만나볼 수가 있거든요. 2호선 신촌역에서 3분 거리 정말 가깝습니다. 여기에 지금 대규모로 이렇게 프리미엄 오피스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원룸에 풀옵션을 갖춘 곳, 아주 뭐 앞으로의 그 디자인이라든지 내 외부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주변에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학교가 너무 많아요. 명문 대학교들이 이렇게 많은 곳이 대한민국에 서울 안에서 또 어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대학생 수요층이 풍부한 곳이거든요. 자, 그러면 부대표님 또 어떤 점이 이렇게 굉장히 좋은지 그 입지 여건과 함께 좀 알아볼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2호선 신촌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입지고요. 신촌 이대거리나 홍대거리가 있는 그 대로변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도를 좀 보시면요. 신촌역 바로 앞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에 이렇게 연대나 이대나 홍대, 서강대, 전 국민이 다 아는 또 대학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신촌에는 이런 이제 그 신촌 지역 이 주변에 이렇게 그 신촌 거리뿐만 아니고 이 이대 쪽에도 이제 이 상가들이 형성이 돼 있죠. 그다음에 홍대 쪽에도 가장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상권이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왼쪽으로 가시면 이 상암 DMC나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 공덕역 쪽에 또 이런 중심 업무지구, 마포의 가장 중심지가 되는 이런 지역이 있고요. 이쪽 상암 DMC에는 44,000명, 또 여기 서강대교를 건너가면 바로 이제 여의도가 되겠는데 여의도에는 또 15만 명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입이 많은 그런 직장인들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2호선 타고 몇 정거장만 가면 바로 시청하고 서울역, 그러니까 종로 쪽에 가장 우리나라에서 100만 명이라는 아주 많은 그 직장인들이 근무를 하고 있는 이런 지역이 되겠고요. 또 오른쪽에 바로 이 입지 바로 오른쪽에는 북아현 뉴타운과 아현 뉴타운이 있습니다. 이 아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 마포의 가치를 불쑥 이렇게 올리게 만든 마용성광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내는 시발점이 된 곳이기도 하죠. 근데 이쪽에 이제 약 3만 가구 정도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 중인데 이게 문제가 이쪽에 이제 3만 가구가 들어오면서 기존에 있던 주택들이 다 멸실이 되고 다 10억 이상의 아파트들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도시 중심권, 상업지역 쪽으로 이제 학생이나 젊은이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가치가 높아지면서 고밀도 개발되고 있는 이런 아주 입지가 확실한 그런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 대학교 등하교도 회사의 출퇴근도 너무 좋은 거 바로 이 창천동의 오피스텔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자, 부대표님 그러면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 좀 알아볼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자, 미국에 보스턴이 있다. 그러면 서울에는 <laughs> 신촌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촌의 이 브랜드 파워를 보고 투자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업무지역, 상권, 아까 말씀드린 이 홍대 상권, 신촌 상권이 있죠. 그 다음에 고급 아파트 아현뉴타운, 그 다음에 유명 대학 연대나 이대를 비롯해서 이런 그 네 박자가 골고루 갖춰져 있는 이런 곳에 투자를 하시면 좋겠고요. 또 주거명품을 원하는 욜로족의 눈높이에 맞는 맞춤 오피스텔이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 고급 이런 사실은 이제 이 주변이 워낙 그 명문 대학들도 있고 또 주거지 그 직장들도 좋은 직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사실은 수입이 꽤 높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내가 대학 생활을 했던 곳 주변을 또 떠나지 않으려는 이런 경향도 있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즐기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눈높이에 딱 맞는 그런 고급 오피스텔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런 고급 프리미엄의 오피스텔이 가격까지 착하다면 이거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일 텐데 부대표님 가격도 괜찮죠?
그렇죠. 이게 이제 신촌 쪽도 워낙 개발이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오피스텔 같은 경우 2억 7천, 8천까지 가고 있는데요. 본 매물 같은 경우에 2억 2,300만 원으로 아주 착한 가격이 되겠습니다. 전세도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주변 시세가 높아서 2억 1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니까 실투자금이 한 1,300만 원 정도 되겠고요. 워낙 또 이 수요가 빵빵하니까 보증금 1,000에 월 80만 원까지 높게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